헤밍웨이 단편선-심장이 둘인 큰 강 1부. 어니스트 헤밍웨이 지음 정영목 옮김. 기차는 계속 철로를 달려 올라가더니 삼림이 타버린 언덕 하나를 돌아 시야에서 사라졌다. 닉은 화물 담당자가 화물칸 문에서 던져준 캔버스 천 텐트와 담요 꾸러미에 앉아 있었다. 시가지는 없고 철로와 타버린 땅뿐이었다. 신이의 한 거리에 줄지어 있던 술집 13곳은 흔적도 남지 않았다. 맨션 하우스 호텔의 기초를 이루던 돌들이 땅 위로 삐쭉 솟아 있었다. 돌은 불에 파이고 깎여 나갔다. 그것이 신이 시가지가 남긴 전부였다. 심지어 땅 거죽도 불에 타 벗겨져 나갔다. 닉은 집이 드문드문 있을 거라고 기대했으나 불에 타버린 산등성이를 보다가 철로를 따라 강을 건너는 다리까지 걸어갔다. 강은 그대로 있었다. 강물이 통나무 교각에 부딪혀 소용돌이 쳤다. 닉은 바닥의 자갈 때문에 갈색을 띠는 맑은 물을 내려다보다가 송어가 지느러미를 흔들어 물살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가 지켜보는 가운데 송어떼는 급하게 각을 꺾어 위치를 바꾸었다가도 다시 빠른 물살 속에서 안정된 자세를 유지했다. 닉은 오랫동안 송어를 바라보았다. 그는 송어떼가 물살에 코를 박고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지켜보았다. 많은 수가 빠르게 움직이는 깊은 물에 있었다. 그는 강 깊은 곳에 볼록 렌즈 같은 수면을 통해 아래 멀리 있는 송어들을 보았기 때문에 송어의 형태가 약간 왜곡되어 보였다. 물이 통나무 교각에 저항에 부딪혀 위로 밀고 올라와 수면은 매끈하게 부풀어 오른 모습이었다. 강바닥에는 큰 송어들이 있었다. 닉은 처음에는 그것들을 보지 못했다. 그러다 강바닥에서 그것들을 발견했는데 큰 송어들은 물살이 뿜어 올리는 자갈과 모래가 변덕스러운 안개처럼 깔리는 자갈 바닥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았다. 닉은 다리에서 강 속을 내려다보았다. 더운 날이었다. 물총새 한 마리가 상류로 날아갔다. 물속을 들여다보고 송어를 발견한 것도 오랜만이었다. 송어를 보자 기분이 아주 좋아졌다. 물총새의 그림자가 상류로 움직이자 큰 송어 한 마리가 완만한 각도로 상류로 질주했지만 그림자만 송어가 움직이는 각도를 표시해줄 뿐이었다.
그나마 송어가 수면을 뚫고 나와 햇빛을 받자 사라져 버렸다. 송어가 다시 수면 아래 물살 속으로 돌아가자 그림자는 아무런 저항 없이 흐름을 따라 물과 함께 다리 아래 자기 자리까지 둥둥 떠 내려가 그곳에 머물며 팽팽하게 흐름과 맞섰다. 송어의 움직임에 따라 닉의 심장도 팽팽해졌다. 오래전 느낌들이 모두 되살아났다. 그는 고개를 돌려 강 아래쪽을 보았다. 자갈바닥 위를 흐르는 강은 여울과 큰 바위와 절벽 밑에 깊은 웅덩이를 품에 안은 채 절벽을 빙 둘러 곡선을 그리며 멀리 뻗어나갔다. 닉은 침목을 따라 철로 옆 타고 남은 재 위에 놓인 배낭이 있는 곳까지 다시 걸어갔다. 행복했다. 그는 텐트와 담요가 담긴 배낭의 어깨끈을 조정하고 다른 끈들도 팽팽하게 조인 다음 배낭을 어깨에 걸치고 어깨끈에 두 팔을 꿰었다. 이어 이마를 거는 넓은 띠에 머리를 갖다 대 어깨 뒤에서 잡아당기는 무게를 어느 정도 분산시켰다. 그래도 무거웠다. 너무 무거웠다. 그는 가죽 낚싯대 가방을 손에 들고 배낭의 무게를 어깨 위쪽 높은 곳에 유지하기 위해 몸을 앞으로 숙인 채 타버린 시가지를 더위 속에 남겨두고 철로와 평행한 길을 따라 걸었다. 이윽고 언덕을 하나 돈 뒤 철로를 버리고 화상이 남은 높은 언덕들 사이에 난 길로 접어들자 시가지는 완전히 멀어졌다. 그는 무거운 배낭이 뒤에서 잡아당기는 무게 때문에 아픔을 느끼며 길을 따라 걸었다. 길은 계속 오르막이었다. 언덕을 올라가는 것은 힘들었다. 근육이 아프고 날은 더웠지만 닉은 행복했다. 그는 모든 것을 뒤에 버리고 왔다고 느꼈다. 생각할 의무, 써야 할 의무, 다른 의무들 모두 그의 등 뒤에 있었다. 기차에서 내리고 화물 담당자가 열린 열차 문에서 배낭을 던져 주었을 때부터 상황은 달라졌다. 시니는 불타버렸고 그 주변의 땅 또한 다 타고 변했지만 상관없었다. 모든 것이 다 타버릴 수는 없었다. 그는 그것을 알았다. 그는 햇볕에 땀을 흘리며 길을 따라 걸었다. 철로와 소나무 평원을 나누며 그 사이로 줄지어 달리는 언덕들을 횡단하려고 언덕을 올라가고 있었다. 길은 끝없이 이어졌다. 이따금씩 잠깐 내려가는 듯 하다가도 늘 다시 위로 올라갔다. 닉도 계속 올라갔다. 마침내 타버린 비탈과 평행으로 올라가던 길이 꼭대기에 이르렀다. 닉은 나무 그루터기에 등을 기대고 배낭의 끈에서 빠져나왔다.
앞쪽은 시야가 미치는 곳까지 소나무 평원이었다. 불타버린 땅은 언덕이 줄을 지어 달리고 있는 왼편에서 끝이 났다. 앞쪽으로 거무스름한 솔숲들이 섬처럼 평원에 솟아 있었다. 왼쪽 저 멀리로는 금을 그어 놓은 듯한 강이 보였다. 닉은 그 금을 눈으로 따라가다 햇빛에 반짝이는 물을 만났다. 그의 앞쪽으로는 소나무 평원밖에 없었지만 멀리 그 끝에는 슈피리어호 분수계의 존재를 알려주는 푸른 언덕들이 있었다. 평원 위에 마른 번개 속에 희미하게 자리 잡고 있어 눈에 잘 보이지는 않았다. 너무 뚫어져라 보고 있으면 사라져 버렸다. 그러나 보는 듯 마는 듯 슬쩍 시선만 주면 거기에 있었다. 머나먼 분수계의 언덕들은. 닉은 수치된 그루터기에 기대앉아 담배를 피웠다. 배낭은 그루터기 위에 균형을 잡고 서 있었다. 끈은 당장이라도 출발할 수 있도록 조여져 있었고 등이 닿는 면은 우묵하게 파여 있었다. 닉은 앉아서 담배를 피우며 앞에 땅을 내다보았다. 지도를 꺼낼 필요는 없었다. 강의 위치를 보고 자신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앞으로 두 다리를 쭉 뻗고 담배를 피우다 땅을 걷던 메뚜기 한 마리가 그의 모직 양말에 올라타는 것을 보았다. 메뚜기는 검은색이었다. 길을 따라 걷고 비탈을 올라올 때도 흙에서 메뚜기들이 수도 없이 튀어나왔다. 모두 검은색이었다. 그것들은 위로 날아오를 때 검은 날개 덮개에서 노란색이 섞인 검은색 또는 빨간색이 섞인 검은색 날개를 휙 펼치는 커다란 메뚜기들이 아니었다. 그냥 평범한 메뚜기인데 다만 색깔이 숯처럼 완전히 검을 뿐이었다. 닉은 걸으면서 희한하다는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사실 메뚜기 생각을 깊이 했던 것은 아니다. 이제 검은 메뚜기가 넷으로 나뉜 입으로 그의 양말에 양모를 물어뜯는 것을 지켜보다가 이들이 타버린 땅에 살면서 모두 검게 변해버린 것임을 깨달았다. 불은 분명 작년에 났지만 메뚜기들은 지금까지도 모두 검은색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이들이 얼마나 이런 상태를 유지할지 궁금했다. 그는 조심스럽게 손을 아래로 내려 메뚜기의 날개를 잡았다. 메뚜기는 뒤집어 허공에 발길질을 하는 다리들 사이에 마디진 배를 보았다. 그래, 배도 역시 검은색이었다. 다만 등이나 머리에 탁한 느낌과는 달리 무지갯빛으로 아롱거리는 검은색이었다. 가라 메뚜기야. 닉이 처음으로 소리내어 말했다. 어딘가로 날아가 버려. 그는 메뚜기를 허공에 던지고 메뚜기가 길 건너 수치된 그루터기로 날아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닉은 일어섰다. 그루터기에 똑바로 선 배낭의 무게에 등을 기대고 어깨끈에 두 팔을 꿰었다. 그는 넓은 땅 너머 멀리 강을 내다보는 산마루에서 등에 배낭을 메고 일어서서 길을 벗어나 비탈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발 밑에 땅은 걷기에 좋았다. 비탈을 200야드쯤 내려가자 불탄 자국이 멈추었다. 그곳부터는 발목 높이로 자란 소귀나무를 헤치며 걸어야 했고 뱅크스 소나무 덤불이 보였다. 자주 오르내리며 길게 굽이치는 땅과 발밑의 모래의 느낌. 그렇게 땅은 다시 살아있었다. 닉은 해를 기준으로 방향을 잡아나갔다. 그는 자신이 강과 만나고 싶어하는 지점을 잘 알았기 때문에 계속 소나무 평원을 뚫고 나갔다. 작은 둔덕에 올라 앞에 다른 둔덕들을 보기도 하고 가끔 둔덕 꼭대기에서 오른쪽이나 왼쪽 멀리 크고 단단한 소나무 섬을 보기도 했다. 그는 히스 비슷한 소귀나무 장가지를 몇 개 꺾어 배낭끈 밑에 넣었다. 끈에 쓸리면서 가지가 으깨졌고 그는 걸으면서 그 냄새를 맡을 수 있었다. 고르지 않고 그늘도 없는 소나무 평원을 가로지르며 걷자니 피곤했고 몹시 더웠다. 언제라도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강과 만난다는 것은 알고 있었다. 1마일 조금 넘는 가까운 거리일 터였다. 그러나 그는 하루 걸음으로 최대한 멀리 올라갈 수 있는 상류에서 강을 만나려고 계속 북쪽으로 걸었다. 한참을 걷다 보니 닉이 가로지르던 굽이치는 고지대 위쪽으로 불쑥 튀어나온 커다란 소나무 섬 하나가 시야에 들어왔다. 그는 잠깐 아래로 내려갔다가 서서히 비탈 꼭대기를 향해 올라가는 길에서 방향을 틀어 솔숲 쪽으로 갔다. 소나무 섬에는 관목이 전혀 없었다. 나무 줄기들은 위로 곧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서로를 향해 기울어 있었다. 곧은 줄기들은 가지 없이 갈색으로 뻗어 있었다. 가지는 저 위 높은 곳에 나 있었다. 몇몇 가지는 서로 얽혀 갈색 숲 바닥에 짙은 그림자를 드리웠다. 작은 숲 주위는 헐벗은 공간이었다. 그곳은 갈색이었으며 걸어보니 발밑이 부드럽게 느껴졌다. 이 솔잎이 덮인 바닥은 높은 가지들이 팔을 뻗은 곳 너머까지 펼쳐져 있었다. 나무가 높이 자라면서 가지들도 위로 올라가 한때 그늘로 덮였던 이 헐벗은 공간이 햇빛에 드러나 있었다. 솔숲 바닥이 이렇게 펼쳐지다 끝나는 가장자리에서부터 금을 긋듯이 정확하게 소귀나무들이 자라기 시작했다.
닉은 배낭을 벗고 그늘에 누웠다. 땅에 등을 대고 누워 소나무들을 올려다보았다. 몸을 쭉 뻗자 목과 등과 허리가 편안해졌다. 등에 닿는 땅의 느낌이 좋았다. 그는 가지들 사이로 하늘을 올려다보다가 눈을 감았다. 눈을 뜨고 다시 올려다보았다. 저 위 높은 가지들 사이에 바람이 있었다. 그는 다시 눈을 감고 잠이 들었다. 잠을 깨자 몸이 뻣뻣하고 쥐가 났다. 해는 거의 졌다. 배낭을 들어올려 매자 묵직했고 끈이 닿는 곳이 아팠다. 그는 배낭을 맨 채로 몸을 기울여 가죽 낚싯대 가방을 집어들고 솔숲에서 나와 소귀나무가 자라는 저습지를 가로질러 강으로 향했다. 강이 1마일 조금 넘는 거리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그루터기들로 덮인 비탈을 내려와 풀밭으로 들어갔다. 풀밭 가장자리에 강이 흘렀다. 강을 보자 반가웠다. 그는 풀밭을 헤치며 상류로 걸어갔다. 바지자락이 이슬로 축축해졌다. 더운 날의 끝이라 이슬이 빨리 흠뻑 내렸다. 강은 소리를 내지 않았다. 소리를 내기에는 너무 빠르고 거침이 없었다. 닉은 풀밭 가장자리를 따라 야영지로 삼을 자그마한 둔덕으로 올라가다 강 하류 쪽에서 송어가 솟아오르는 것을 보았다. 해가 지면서 물 건너편의 늪에서 날아오는 벌레들을 향해 솟아오른 것이었다. 송어들은 벌레를 잡기 위해 물에서 뛰어올랐다. 닉이 물을 따라 뻗은 작은 풀밭을 헤치고 걸어가는 동안 송어는 물에서 높이 뛰어올랐다. 강 하류 쪽을 보니 벌레들이 수면으로 날아와 앉는 것이 분명했다. 강물 저 아래까지 쭉 송어들이 끊임없이 먹이를 먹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시야가 미치는 곳까지 길게 뻗은 물줄기를 따라 송어들이 솟아오르며 수면 가득 동그란 파문을 일으켜 마치 비가 뿌리는 것처럼 보였다. 바닥이 모래투성이인 숲이 위로 솟아올라 이제 풀밭, 길게 뻗은 강, 늪을 굽어볼 수 있었다. 닉은 배낭과 낚싯대 가방을 내려놓고 평평한 곳을 찾았다. 배가 몹시 고팠지만 먹을 것을 만들기 전에 텐트부터 치고 싶었다. 뱅크스 소나무 두 그루 사이의 땅이 아주 평평했다. 그는 배낭에서 도끼를 꺼내 튀어나온 뿌리 두 개를 쳐냈다. 그러자 잠을 잘 수 있을 만큼 넓고 평평한 공간이 생겼다. 그는 손으로 모래가 많은 흙을 쓸어 고르게 매만지고 소귀나무 덤불은 모두 뿌리를 잡아 뽑아냈다. 소귀나무 덕분에 손에서 좋은 냄새가 났다. 그는 뿌리를 뽑아낸 곳도 평평하게 골랐다. 담요 밑에 뭐가 튀어나와 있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다.
땅을 다 고르고 나서 담요 석 장을 펼쳤다. 한 장은 반으로 접어서 땅에 깔았다. 나머지 두 장은 그 위에 펼쳤다. 그는 도끼로 그루터기 하나에서 반짝거리는 소나무 조각을 베어낸 다음 세로로 쪼개서 텐트를 칠 나무 못으로 사용했다. 그 조각들이 땅에 단단히 박혀 있을 만큼 길고 견고하기를 바랐다. 텐트를 풀어 땅에 펼치자 뱅크스 소나무에 기대 놓은 배낭이 조금 전보다 훨씬 작아 보였다. 닉은 텐트에 마룻대 역할을 할 밧줄을 소나무 줄기에 묶고 밧줄 다른 쪽 끝을 잡아 텐트를 바닥에서 끌어올린 다음 다른 소나무에 묶었다. 텐트는 빨랫줄에 걸린 캔버스천 담요처럼 밧줄에 걸려 있었다. 닉은 캔버스천 아래로 들어가 잘라놓은 폴을 캔버스 뒤에 뒤쪽 꼭대기에 찔러 넣고 나무못을 이용해 옆면을 펼쳐 텐트 모양을 잡았다. 그는 옆면 가장자리에 나무 못을 찌른 다음 팽팽하게 끌어당기고 나서 그것을 땅에 깊이 박았다. 둥글게 감은 밧줄들이 땅에 묻히고 캔버스 천이 북처럼 팽팽해질 때까지 도끼의 옆면을 이용해 때려 박았다. 닉은 모기를 막기 위해 텐트에 열린 입구에 성긴 직물을 매달았다. 그는 캔버스 천의 경사면 및 머리를 둘 곳 근처에 갖다 놓을 여러 가지를 배낭에서 꺼내 모기장 밑을 기어 안으로 들어갔다. 텐트 안에 들어가자 갈색 캔버스 천을 통해 빛이 스며들었다. 기분 좋은 캔버스 천 냄새가 났다. 벌써 뭔가 신비하고 집 같은 느낌이 들었다. 닉은 텐트 안을 기어다니며 행복을 느꼈다. 하루 종일 행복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것은 달랐다. 이제 일이 다 끝난 것이다. 그동안은 계속 이 일이 남아 있었다. 그런데 이제 끝냈다. 힘든 여행이었다. 매우 피곤했다. 그래도 끝났다. 그는 텐트를 쳤다. 자리를 잡았다. 어떤 것도 그를 건드릴 수 없었다. 텐트를 치기 좋은 곳이었다. 그는 그곳에 좋은 곳에 있었다. 그의 집에, 자신이 만든 집에 있었다. 이제 배가 고팠다. 그는 성긴 직물 밑을 기어 밖으로 나왔다. 밖은 캄캄했다. 텐트 안이 더 밝았다. 닉은 배낭으로 가서 손으로 더듬어 배낭 바닥에 못을 담은 종이봉투에서 긴 못을 하나 찾아냈다. 그 못을 소나무에 박았다. 나무에 바싹 갖다 대고 도끼의 옆면으로 부드럽게 내리쳤다. 그는 배낭을 못에 걸었다. 그의 식량은 다 배낭에 담겨 있었다. 이제 배낭은 땅에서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안전했다. 닉은 배가 고팠다. 이처럼 배가 고팠던 적도 없는 것 같았다. 그는 돼지고기와 콩이 섞여 있는 통조림과 스파게티 통조림을 따 프라이팬에 쏟았다.
기꺼이 지고 다녔으니 먹을 자격도 있지. 닉이 말했다. 어두워지는 숲에서 그의 목소리는 귀에 설게 들렸다. 그는 다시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도끼로 그루터기에서 잘라낸 소나무 조각 몇 개로 불을 피웠다. 철망을 불 위에 올리고 장화를 신은 발로 철망의 다리 4개를 땅에 박아 넣었다. 닉은 불 위에 철망에 프라이팬을 얹었다. 배가 더 고팠다. 콩과 스파게티가 따뜻해졌다. 닉은 그것을 휘젓고 함께 섞었다. 음식이 보글거리기 시작했다. 작은 거품들이 힘겹게 표면으로 솟아올랐다. 좋은 냄새가 났다. 닉은 토마토 케첩 병을 꺼내고 빵 4조각을 썰었다. 이제 작은 거품이 보글거리는 속도가 빨라졌다. 닉은 불 옆에 앉아 프라이팬을 드러냈다. 내용물을 반쯤 주석 접시에 부었다. 음식은 천천히 퍼지며 접시를 채워나갔다. 닉은 그것이 너무 뜨겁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거기에 토마토 케첩을 조금 부었다. 콩과 스파게티가 아직도 너무 뜨겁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불을 보았고 이어 텐트를 보았다. 혀를 대어 이 모든 것을 망쳐버리는 짓은 하지 않을 생각이었다. 오랫동안 그는 튀김 바나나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었다. 식는 것을 도저히 기다릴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의 혀는 아주 민감했다. 배가 몹시 고팠다. 강 건너 늪에서 거의 어두워진 곳에서 안개가 피어오르는 것이 보였다. 그는 텐트를 한 번 더 보았다. 됐어. 그는 숟가락을 깊이 찔러 넣었다. 아흐, 닉이 말했다. 죽이네 아흐. 그가 행복하게 말했다. 그는 한 접시를 다 먹고 나서야 빵을 기억해냈다. 닉은 빵과 함께 두 번째 접시를 다 비웠다. 빵으로 닦아 먹은 접시는 반짝거렸다. 세인트 이그너스 역 식당에서 커피 한 잔과 햄 샌드위치를 먹은 뒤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아주 멋진 경험이었다. 전에도 이렇게 배가 고픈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배를 만족스럽게 채울 수 있었던 적은 없었다. 마음만 먹었다면 몇 시간 전에 텐트를 칠 수도 있었다. 강변에는 텐트를 치기 좋은 곳이 많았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좋았다. 닉은 큰 소나무 토막 2개를 철망 밑에 넣었다. 불이 확 피어올랐다. 오는 길에 커피 끓일 물을 떠오는 것을 깜빡 잊었다. 그는 배낭에서 접는 캔버스 천 물통을 꺼내 언덕 아래로 걸어 내려가 풀밭 가장자리를 가로질러 강물로 갔다. 건너편 강 기슭은 하얀 안개에 덮여 있었다. 강 기슭에 무릎을 꿇고 캔버스천 물통을 물에 담갔다. 무릎에 닿는 풀이 축축하고 차가웠다. 물통은 금방 배를 불리며 물살에 휙 끌려갔다.
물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닉은 물통을 씻고 물을 가득 채워 텐트로 가져왔다. 강에서 멀어지자 물은 아까처럼 차갑지 않았다. 닉은 큰 못을 하나 더 받고 물이 가득한 물통을 걸었다. 그런 다음 커피 주전자에 물을 반쯤 채우고 철망 밑에 불에 나무 토막을 몇 개 더 넣고 나서 주전자를 얹었다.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 커피를 만들어야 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이 문제로 홉킨스와 논쟁을 한 기억은 났지만 자신이 어느 쪽을 주장했는지는 기억나지 않았다. 결국 주전자에 커피를 넣고 펄펄 끓이는 쪽으로 결정했다. 그제야 그것이 홉킨스의 방법이라는 것이 기억났다. 그는 한때 모든 것을 놓고 홉킨스와 논쟁을 벌였다. 커피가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작은 살구 통조림을 땄다. 그는 통조림 따는 것을 좋아했다. 주석컵에 살구 통조림의 내용물을 쏟았다. 그는 불 위에 커피를 지켜보면서 살구의 주스 시럽을 마셨다. 처음에는 흘리지 않으려고 조심하다가 생각에 잠겨 살구들을 빨아 먹었다. 이것이 생살구보다 맛있었다. 그가 지켜보는 가운데 커피가 끓었다. 뚜껑이 올라왔고 커피와 가루가 주전자 옆으로 흘러내렸다. 닉은 주전자를 철망에서 내렸다. 홉킨스의 승리였다. 그는 살구가 사라진 컵에 설탕을 넣고 커피를 조금 따라 식혔다. 너무 뜨거워 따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모자를 이용해 커피 주전자의 손잡이를 잡았다. 컵을 주전자 안에 담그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특히 첫 번째 컵은 그럴 수 없었다. 끝까지 쭉 홉킨스식으로 해야 했다. 홉은 그렇게 대접해줄 가치가 있는 친구였다. 그는 커피를 아주 진지하게 마셨다. 그는 닉이 아는 가장 진지한 사람이었다. 고지식 하지는 않고 그냥 진지했다. 오래전 일이었다. 홉킨스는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 말을 했다. 폴로도 했다. 텍사스에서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 그의 유전이 처음으로 크게 터졌다는 전보가 오자 그는 차비를 빌려 시카고로 갔다. 돈을 부치라고 전보를 칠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러면 일이 너무 느리게 진행됐을 것이다. 그들은 홉의 여자를 금발의 비너스라고 불렀다. 홉은 그녀가 자신의 진짜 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상관하지 않았다. 홉킨스는 그들 누구도 자신의 진짜 여자는 놀리지 못할 것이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했다. 그의 말이 맞았다. 전보가 왔을 때 홉킨스는 여행 중이었다.
블랙강에 가 있었다. 전보가 그에게 닿는데 여드레가 걸렸다. 홉킨스는 자신의 22구경 콜트 자동 권총을 닉에게 주었다. 카메라는 빌에게 주었다. 그것을 보며 늘 자신을 기억하라는 것이었다. 그들은 이듬해 여름에 다시 함께 낚시를 갔다. 이제 홉헤드는 부자였다. 그는 요트를 살 계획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타고 슈피리어호의 북쪽 가장자리를 따라가 보기로 했다. 그는 흥분했지만 그래도 진지했다. 그들은 작별 인사를 나누었지만 모두 마음이 안 좋았다. 그것으로 여행은 끝났다. 그들은 다시는 홉킨스를 보지 못했다. 오래전 블랙강에서 놀던 때의 일이었다. 닉은 커피를 마셨다. 홉킨스 방식을 따른 커피였다. 커피는 썼다. 닉은 웃음을 터뜨렸다. 그것이 홉킨스 이야기의 좋은 결말이 되었다. 그의 정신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막아둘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미 피곤할 대로 피곤했기 때문이다. 그는 주전자에 커피를 버리고 가루는 불에 털었다. 그런 다음 담배에 불을 붙이고 텐트 안으로 들어갔다. 신발과 바지를 벗고 담요 위에 앉았다. 신발을 바지 안에 넣은 다음 돌돌 말아 베개로 삼고 담요 두 장 사이로 들어갔다. 그는 텐트 입구 너머 바깥의 불빛을 지켜보고 있었다. 밤바람이 불 위를 지나갔다. 조용한 밤이었다. 고요한 늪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새어나오지 않았다. 닉은 담요 안에서 편안하게 몸을 뻗었다. 그때 귀 아주 가까운 곳에서 모기가 윙윙거렸다. 닉은 일어나 앉아 성냥을 켰다. 모기는 머리 위 캔버스 천에 앉아 있었다. 닉은 얼른 거기에 성냥을 갖다 댔다. 모기는 불 속에서 기분 좋게 쉬 소리를 내며 타올랐다. 성냥불이 꺼졌다. 닉은 담요 안에 다시 누웠다. 모로 누워 눈을 감았다. 졸렸다. 잠이 오는 것이 느껴졌다. 그는 담요 아래 몸을 웅크리고 잠이 들었다. 15장. 그들은 아침 6시에 카운티 감옥 복도에서 샘 카디넬라를 교수형에 처했다. 복도는 높고 좁았으며 양편으로 여러 층의 감방이 있었다. 감방은 모두 찼다. 교수형을 위해 데려다 놓은 사람들이었다. 교수형 판결을 받은 다섯 남자는 맨 꼭대기 다섯 감방에 있었다. 교수형에 처해질 남자들 가운데 3명은 검둥이었다. 그들은 무척 겁을 먹었다. 백인 한 명은 침상에 앉아 두 손에 머리를 묻고 있었다. 또 한 백인은 담요로 머리를 돌돌 말고 침상에 납작하게 누워 있었다.
사람들이 벽에 있는 문을 통해 교수대로 나왔다. 그곳에는 성직자 2명을 포함하여 7명이 있었다. 샘 카디넬라는 부축을 받고 있었다. 그는 아침 4시쯤부터 내내 그 모양이었다. 다리를 묶을 때는 교도관 2명이 그를 떠받쳤다. 두 성직자가 그에게 소곤거리고 있었다. 남자답게 굴어라 아들아. 한 성직자가 그렇게 말했다. 머리에 씌울 모자를 가지고 다가가자 샘 카디넬라는 괄약근을 통제할 힘을 잃었다. 그를 떠받치고 있던 교도관 2명은 그에게서 손을 놓았다. 둘 다 역겨워했다. 의자에 앉히는 게 어떨까, 윌? 한 교도관이 말했다. 하나 가져오는 게 낫겠어. 중산 모자를 쓴 남자가 말했다. 모두 교수대 발판 뒤로 물러섰다. 발판은 떡갈나무와 강철로 만들어 아주 무거웠으며 볼 베어링을 이용해 아래로 젖혀지는 구조였다. 샘 카디넬라는 발판에 남겨져 꽁꽁 묶인 채 앉아 있었고 나이가 아래인 성직자가 의자 옆에 무릎을 꿇었다. 성직자는 발판이 아래로 떨어지기 직전에 펄쩍 뛰어 뒤로 물러섰다.